반갑습니다. 여기 건축은 지금 재실을 짓고 있는 현장입니다. 단순히 재실이라는 그 건축은 조상들의 위패를 모시고 의례를 진행하는 공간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이 공간은 조상들의 그 음덕을 통해서 그 후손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바가 성취되기를 염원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한옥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바탕은 그러면 조상의 음덕으로 어떻게 자신들이 원하는 바가 성취되느냐 하는 것이 바로 이 건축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잘 보시면은 이 건축에는 여러 가지 부재가 있죠. 기둥도 있고, 그 다음에 추녀도 있고, 그리고 위에 올라가다 보면 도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서까래도 있고, 이러한 그 여러 가지 그 부재들을 통해서 그 부재가 가지고 있고 그 부재가 의미하는 바를 헤아려 보면은 바로 한옥의 건축이 가지고 있는 인문학적인 측면을 우리가 헤아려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기둥에 대한 내용을 좀 이렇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금 우리가 다가가고 있는 이 기둥은 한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건축 부재이기도 하죠. 집을 지탱하고 지붕을 갖다 떠받치고 있는 기둥이기도 한데, 밑에 여기 있는 주춧돌에 기둥이 써 있는데, 이 기둥을 세울 때 그 주춧돌의 모양에 따라서 기둥의 밑부분을 잘라내서 여기다가 이렇게 세우는데요. 이를 거랭이 기법이라 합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기둥은 바로 그 기둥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점점 굵어지고 위로 올라갈수록 조금 가늘어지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민흘림 기둥이라 합니다. 이와 반대로 기둥의 가운데가 불룩하고 위와 아래가 약간 적은 듯이 이렇게 가는 부분이 있는 기둥은 우리가 배흘림 기둥이라 하죠. 기둥의 의미는 우리가 사찰에서 가보면은 그 사찰에 기둥을 타고 오르는 용의 모습을 조각해 놓은 그런 조형을 볼 수 있는데, 그와 같이 용이 이 기둥을 타고 하늘로 즉 올라가는 그러한 그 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용을 통상 생각할 때는 어떠한 상상의 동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인간들이 염원하는 바를 실현시켜주는 상상의 동물이죠. 다시 말해서 용은 하늘에서 여의주를 얻어서 우리 인간들이 염원하는 바가 성취되도록 해주는 거죠. 어떤 세계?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염원하는 이상세계, 즉 유토피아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용은 바로 여기에 있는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여의주를 얻어서 그 뜻을 실현시켜 주는데, 그 여의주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하늘의 뜻을 숭상하고 하늘의 뜻대로 그 염원이 하늘에 공감했을 때, 다시 말해서 하늘에 감응했을 때 여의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제시를 짓는 후손들의 염원이 바로 용을 통해서 그와 같은 뜻이 실현되기를 염원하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이 건축이 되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부재들, 즉 다시 말해서 위에 대들보와 그리고 서까래와 그리고 도리를 등의 부재를 통해서 이와 같은 한옥에 담긴 인문학적인 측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